안녕하세요, 아너입니다. 오늘 삼월 사 주차 업데이트 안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아레나 시즌투 개막되고요. 어, 머라고라 개선, 기여도 교환소 오픈 있네요. 자, 아레나 시즌투. 자, 아레나 시즌투 시작 후 신규 스토리 시즌 랭킹 명예정당 등록이 공개되고요. 입장 조건 모험 삼 다시 메에티 광야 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다 클리어 하셨으니까 그냥 다 입장 되겠네요. 근데 여기 이제 포인트가 새로운 주간 리그 시작 시 속해 있는 리그의 최하 리그부터 시작되던 규칙이 개선돼서, 개선돼서 보다 쉽게 승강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전에는 챌린저, 레전드에 들어갔어도 챌린저 일, 일로 시작했는데 챔피언에서 시작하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 대부분이 속해 있는 챌린저랑 마스터 부분은 챌린저 오로 시작하다가 어, 삼, 사, 오, 일 단계는 삼 단, 삼, 삼까지 내려가고 이 단계는 사 단계까지 내려가는데 요 삼, 사, 오 단계가 계속 오 단계니까 어차피 사, 오에 있는 애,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겠네요. 올라가기 쉽다고 가정했는데 올라가기가 그렇게 쉬워진 것 같진 않아요. 어? 하늘석 보상은 상향됐네요. 전후 이게 소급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그래도 조금 수량이 늘어났다니까 그래도 반가운 소식이네요. 연승 보너스 추가, 연승 횟수에 따라서 공격대전 승리 시 정복 점수와 승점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대전에 패배하거나 수동으로 갱신할 시 횟수 초기화되고 역시 엔피씨는 승리하고 패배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연승 보너스 추가 획득 정복, 정복 보너스는 일, 이, 삼 그렇게 많이 주진 않네요. 이제 신규제와 영광의 증표는 주간리그 랭킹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아레나 시즌투 전용 아이템을 구매할 때 사용을 합니다. 지급되던 정복 점수는 삭제된다고 하네요. 이 정복 점수 얻기가 조금 더 힘들어지겠네요. 그 대신에 영광의 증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약간 구분이 되는 것 같네요. 그 아레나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영광의 증표하고 그 정복 점수 같은 경우에는 순수 강화석 얻을 때만 사용이 되겠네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아이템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네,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아이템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결국, 결국에 이 영광의 증표를 다른 데 쓸 곳이 없으면은 재화가 굉장히 쌓이게 될 거거든요. 이게 사용처가 좀 다양해야 되는데 그 라이브 서비스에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재화를 계속 늘려요. 근데 그 재화가 굉장히 한정적인 곳에서 쓰기 쓰이게 되면은 그 재화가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이 영광의 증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교환에만 쓰기 때문에 나중에 결국에는 재화가 남아서 나중에 다시 뭐 다른 곳에 사-, 확장을 한다거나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추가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레나 정보 제공, 이게 되게 재밌어요. 보세요. 이게 저번, 저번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에서도 제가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 승리하고 패배가 같이 보이면은 유저한테 되게 스트레스가 많이 가해져요. 초보주들, 초보자들이나 덱이 안 좋은 유저들은 보상은 얻어야 되는데 아레나에서 계속 지니까 막 삼십이 승 백 패 이렇게 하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승률이 오십이 안 나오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근데 라이브 서비스 하는 게임들 중에는 요새 대부분 패배를 표시를 안 해주거든요. 그냥 승리가 네가 그동안 몇 번 승리했다, 거기에서 보상 만족감을 가져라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하드코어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즌 랭킹 동안 시즌 랭킹이 진행되고요. 시즌 진행 동안 이거는 크게 큰 내용이 없네요. 명예의 전당이 이제 시즌별로 표시가 된다. 여기에 도미니엘 요 이 공간은 예전에 그 월강 이 세라고 추정되던 그 캐릭터였죠. 수 추가되고, 예, 여튼 되게 많이 업데이트가 되네요. 아레나에서 좀 많이 바뀔 것 같은데, 어, 매-, 맨날 피브이이만 하시는 유저들도 아레나에 조금 관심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상 아이템이 어떤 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또 괜찮은 아이템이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서 바꿀 수 있는 아이템은 최대한 바꿔 먹는 게 좋아요. 나중에 다 자산이 되는 거니까. 자, 영웅 밸런스. 자, 매사냥꾼 쿠루리 이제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아까도 헤이즐님 말씀하셨듯이 그 아직까지는 쓸만하다, 아직까지는 쓸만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실험체 세즈, 기절 확률이 증가되고 행동 게이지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빛의 폭풍 같은 경우에는 덕터 처치 시 해당 스킬의 쿨타임이 초기화되네요. 기절 상태라면은 방어력이 관통이 되고, 기절 캐릭터하고 조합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월라민타하고 조합하면은 어마어마하겠는데요? 그 조합 난이도가 굉장히 높긴 한데, 그죠? 하향 때도 저도 계속 쓸 것 같아요, 메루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게 실험체 세즈 같은 경우에는 속도 잘 맞춰가지고 월광 아라민타하고 어, 조합을 하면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의 없겠죠. 은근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환영의 테네브리아가 드디어 버프가 됩니다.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네요. 그리고 공격 대상으로 지정 가능한 아군이 남아있을 경우 공격 대상으로 지정되지 않는다네요. 와, 이러면은 환테에는 그냥 프리딜을 넣을 수 있다는 건데, 누군가 사망할 때마다 자신의 공격력 방어력이 증가하고요. 아군이 죽어도 마지막까지 남아서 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 환테네 아레나에서 엄청 무서워질 것 같은데요. 이게 만약에 불사하는 애들 있잖아요. 뭐 카일론, 그 다음에 그 메이드 클로에는 아니고 불사 걸리는 애들, 여튼. 근데 걔네들하고 조합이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불사가 남아있고 불사하고 환테네가 남아있으면은 불사하는 있는 애들을 갖다 쳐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커질 것 같던, 같네요. 그 다음에 받는 피해량이 감소됐던 게 각 능력치가 증가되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건 오히려 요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싶네요. 능력치 증가보다. 또 요게 자체 기절 기능이 또 추가가 되네요. 일 턴간 악몽의 결정체는 적에게 해서 일 턴간 기절시킵니다. 오히려 또 요 환테네랑 실험체 세즈도 조합이 가능할 것 같고요. 확률은 백 퍼센트 같죠? 확률이 없으니까 이게 백 퍼센트 기절이죠. 거의 뭐 월라만트급의 엄청 떡상인데요. 이 정도면은 환테네 완전 떡상인데. 보조형 라츠 같은 경우에 자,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 발생시키던 걸 행동 게이지 증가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 턴간 공격력 증가로 바뀌네요. 어, 요거는 전이고, 어떻게 바뀌냐. 공격력 증가는 그대로고 행동 게이지 증가도 그대로인데, 각성 후에는 자신간 이, 자신에게 이 턴간 공격력 증가하고 행동 게이지 삼십 퍼센트 증가가 추가됐네요. 약간 버프 같죠? 그 다음에 강력한 마르보강, 이거 원래 침묵시키는 건데 이 턴간 침묵으로 바뀌네요. 라츠도 꽤 괜찮아졌네요. 근데 자리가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조합에 따라서 행계가 장난치는 게 굉장히 좋긴 한데, 음, 얼마나 좋을지는 직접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고양이 클라리사, 얘가 정말 좀 많이 버프가 됐는데, 여기 이제 전후 하면은 강화 효과를 이 턴 감소시키고 거의 지운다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 턴간 회복 불가 발생시키고, 사-, 이거까지는 다 똑같네요. 확률이 증가됐고요. 한한단양이 큐티 한양이 요게 이제 지워지지 않는 거죠. 이게 강화 효과가 해제 불가능하도록 변경되기 때문에 이걸 쓰면은 무조건 삼 턴간은 지속이 되는 거죠. 그리고 쿨타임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평타가 협공이잖아요. 그러니까 타마린느하고 조합하면은 무한 협공 덱도 꾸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버프도 날릴 거기, 날릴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이세타마, 고양이 클라리사 뭐 이렇게 조합해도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뭐 루나 이렇게 조합해도 될 것 같고, 고양이 클라리사도 많이 버프가 됐네요. 지금 암살자 시대 시더 저희 기사단에서도 키우시는 분 계신데, 저는 여기 암살자 시더가 많이 버프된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 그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처치 시 누군가 사망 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키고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키잖아요. 결과적으로 한 명을 잘라야 된다는 건데 공격력이 얼마나 높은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속도 증가가 되던 게 행계 증가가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조금 이거는 버프가 된 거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처형 후에는 행동 게이지가 증가가 됐네요. 행계가 더 증가돼서 좀 더 자주 움직일 것 같은데, 또 이 정도면은 약간 애매하지 않나 싶어요. 약간 애매하다. 타이민, 타이윈 방어력 증가가 스킬작 하면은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되네요. 반각요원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세실리아가 바-, 도발 확률이 증가가 됐네요. 이것도 백 퍼센트 확률로 도발시키기 때문에 지금 상위 티어에서 세실리아 많이 쓰는데 이게 도발 확률이 백 퍼센트가 되면은 아레나에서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네요. 지금 쭉 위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내려와 보는데 피브이에 영향을 주는 거는 그렇게 많이 없어 보이는데 피브이피 아레나에서 엄청 대격변이 일어날 것 같아요. 바사르 모래폭풍 쿨타임 일 턴 감소하고요. 이거는 과연 좋은지 안 좋은지, 피브이에서는 분명히 버프인데 피브이피에서는 이 스킬을 이세하고 같이 쓰지 않는 이상 두 번 이상 쓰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제라토, 요즘 원래 많이 안 쓰던 캐릭터인데 어, 약화 효과 발생할 시에 피해 효과가 증가된다. 이거는 칼리드라하고 중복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전부 다 약화 효과를 증가했을 경우, 가지고 있을 경우에 피해량이 증가한다고 하니까 칼리드라하고 중첩이 되면 좋은데 같은 효과는 높은 효과만 적용이 되는 게 요새 추세라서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빙산소환도 쿨타임 오 턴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기절이잖아요. 위에 환테네나 월강 아라민타가 백 퍼센트 기절이니까 요것도 살짝 애매하죠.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또 빛이랑 암 속성이기 때문에 속성도 안 타는데 얘는 속성까지 타요. 과연 좋은 버프인가 싶긴 해요. 실크 집중력 이 소모하던 게 일이 소모되고요. 딜을 조금 더 많이 박을 수 있겠네요. 속도 감쇄 확률이 증가가 되는데 어, 백 퍼센트 확률로 증가가 되네요. 구십오 퍼센트하고 백 퍼센트가 큰 차이가 있나 싶긴 한데 요거는 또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크로제 같은 경우에 보호의 문장 이스 패시브죠. 생명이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으면은 이 턴간 보호막 발생시키는 거였는데 보호막과 방어력을 증가해주고 어, 방어력이 추가가 됐네요. 크로제 조금 쓸 수 있을까 싶네요. 그렇게 애매한 버프는 과연. 자, 그리고 각성 능력치 상향이 되고요. 효적, 효저, 치약, 치피에 대해서 상향이 되는데 꽤 높은 수치가 변경이 돼요. 뭐 육 퍼센트, 육 퍼센트짜리는 육 퍼센트 올라가고 삼 퍼센트짜리는 삼 퍼센트 올라가고 치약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증가되니까 약간 조금 더 얻어갈 수 있겠네요. 근데 치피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하고 사 퍼센트니까 애들이 또 스펙이 올라가겠네요.
자, 쿠루리는, 쿠루리는 맵 리콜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모라고라 많이 투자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회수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리콜하고 최소한의 모라고라만 재투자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리고 아직까지는 쓸만하니까, 아직까지는 쓸만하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만약에 없어도 된다 이러면 이참에 다른 애들 육성 만들어도 되는데, 이게 과연 못 쓸 정도로 너프가 되는 건지는 지금 애매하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역시나 펭귄 같은 경우에는 팔수가 팔아도 일 골드만, 일 골드만 획득할 수 있고, 거의 회수 그 다 주죠. 다시 리콜. 모라고라 개선이 되고요. 초과된 모라고라고는 일 대 오 비율로 모라고라로 환급됩니다. 꽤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촉매제 교환할 수 있는 기여도 교환소 오픈. 모험 구 다시 일 클리어하면은 해당 지역의 각 지역의 스테이지 클리어 시 해당 지역의 보호 기여도를 획득하고요. 보호 기여도를 모아서 해당 지역의 기여도 보완소에서 촉매제를 교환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각 지역의 기여도 교환소에서 다른 지역의 기여도는 사용할 수 없다니까 이제 기, 지, 지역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네요. 근데 얼마나 줄지 모르겠지만 이 씨피가 또 극악의 난이도로 환율로 개선이 될 것 같아서 막 이백 번, 삼백 번 이렇게 돌아야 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그 전에 끝까지 소급이 적용이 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촉매제 하실 분들은 업데이트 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버그 수정. 이엘라 바이올린 저번에 나왔던 이야기 먼저 해제를 했었는데 스킬 효과 발생 이후로 변경이 되는 거고요. 별노 같은 경우에 심연의 왕관은 발동 타이밍이 발생 이전에서 공격 후, 별의 노래도 발생 이후, 시라렌도 마찬가지인 것 같죠? 전부 이게 기존에 먼저 발생, 발생되던 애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뒤로 바꿔버렸네요. 이게 이엘라 바이올린 때문에 심연, 별노, 시라렌, 산타 무에르테, 알세아스창 전부 다 너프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거는 뭐 크게 개선이 없는데, 하마린의 음성 연기 톤이 개선됩니다. 어떻게 개선될지 모르겠지만 샤이닝 하는 게 그게 바뀌는가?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도전 너프가 되네요. 도전 조금 쉬워지네요. 기존에 깨시던 분들은 기존에도 깼었는데 뭐 아티팩트 얻을 수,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번 기회에 도전 다 클리어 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상점, 정복 점수 상점에서 판매하는 강화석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고, 후치가 고블리, 후치와 그 기루브란 상, 상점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강화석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골드가 조금 여유가 생기겠네요. 그 다음에 유아이가 바뀌는 거, 뭐 이건 큰 내용이 없죠. 이동 버튼이 추가돼서 거기에 쉽게 이동이 가능하게 변했고, 버프를 한 번에 알 수 있게 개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이 변경이 되고, 어, 계정 랭크가 표시가 되네요. 자, 이상이고, 중요한 거는 이거죠. 장비 해제 무료 이벤트. 이참에 전부 다 갈아엎어야 되죠. 이십팔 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니까 일주일이네요. 일주일 동안 장비 해제 무료 이벤트가 진행이 되니까 열심히 장비 갈아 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삼월 사 주차 업데이트 읽어주는 남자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